네, 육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오늘 드디어 이사야서 마지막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마지막 말씀인 만큼 굉장히 희망차고 우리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고, 특히 이제 어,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 모두를 회복하실, 회복시키실 것이고, 어, 우리의 모든 고통에서 우리를 어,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칠 절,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어, 남아를 낳았으니, 어, 이거는 어, 시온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어, 회복하는데 기적적으로 회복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진통하기 전에 해산하고 고통당하기 전에 아이를 낳았으니까 어, 이것은 기적적으로 어, 하나님의 회복이 임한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회복에 있어서 인간이 한 게 없는 거예요. 고통이 있어야 해산하는 건데 어, 인간이 한 것, 한 것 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우리의 노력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팔 절, 이러한 일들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이 같은 말씀입니다. 어, 어떻게 민족이 한순간에 태어나겠어요. 그런데 그만큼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순식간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회복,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이루어지고 어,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어떤 그런 것으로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이렇게 어, 주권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 그리고 또 순식간에 하나님께서 어, 그런 일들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일들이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들은 자가 누구고 본 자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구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 아니하겠느냐. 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어, 그 아이를 낳도록 하지 않겠느냐. 여기서 이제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이라는 말은 사실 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은 어, 내가 깨뜨릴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것은 이제 여인의 자궁을 터뜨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호와께서 그 태의 문을 열 것인데 어, 그렇게 여셨는데 어, 당연히 해산하지 않겠느냐, 아이를 낳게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태의 문을 여셨는데 아이를 낳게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어떤 그 주권을, 주권적인 사역을 강조하는 것이죠. 어, 하나님께서 이런 절대 주권으로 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어, 언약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뭐 잠깐 우리에게 적용해보면 좀 어떨까요? 우리 개인에게 적용해 보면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어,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을 소망할 수 있죠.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을. 그래서 지금, 어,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일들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어, 이 모든 일의 마지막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결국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이르게 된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게 소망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소망이 있다는 것은 어, 그러니까 어차피 끝은 정해져 있고 천국행 기차 탔으니까 뭐 대충 살자 이, 이렇게 결론, 결론을 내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우리가 결론은 정해져 있고 천국행 기차를 탄 것도 맞습니다. 구원은 취소되지 않, 않으니까요. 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삶을 더 의미 있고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용기 있게 세상 사람들이 따르는 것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따르며 그 삶을 결단하는 용기, 그런 용기를 가지고 오히려 우리가 지금 살 수 있는 것은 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이, 구원을 반드시 이루실 거기 때문에, 지금도 이루셨지만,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견인해 가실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니까, 그걸 믿으니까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어, 나에게 이런 큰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어, 하나님을 향한 어, 내 마음을 온전히 반응하는 수단으로 내 삶을 사용하는 거예요. 내 삶을. 그러니까 용기가 생기죠. 결단을 내릴 수 있죠. 어, 허무한 것을 쫓지 않고 가치 있는 것을, 가치 있는 것을 쫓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갈 것이고 어, 이것이 절대 변하지 않는 사실이라는 것이 어차피 죽을 거고 뭐 천국 갈 거니까 대충 살자 이런 결론으로 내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 구 절까지 말씀 보면서 또, 또 한 가지, 어, 어, 또 한 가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결국은 지금의 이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용기도 나고 그러면은 결국 사명을 쫓아서 가는데 이 사명을 쫓아가면 힘, 더 힘들잖아요. 삶이. 사명을 쫓아가지 않아도 힘들거든요. 안 믿는 사람들도 다 힘들게 살잖아요. 그래서 근데 사명을 쫓아가면 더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살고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자를 삼아야 돼요. 어, 지금, 지금 그렇게 살아야 돼요. 지금. 그런데 쉽지 않잖아요. 어? 어려우니까, 그게 쉽지 않으니까 맨날 하는 얘기가 지금은 안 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laughs> 지금은 바빠서 안 되고 뭐, 뭐가 있어서 안 되고 그러잖아요. 아, 다 그래요. 그러면서 어, 늙, 늙으면서 어, 나중에 뭐 그러면은 주의 뜻을 위해서 살 때가 나중에는 뭐 상황이 괜찮아지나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절대로. 그러니까 힘드니까 그러는 거죠. 힘드니까. 어. 근데 그 힘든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래야 썩어지는 밀알이 돼요. 그렇게 살았을 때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회복에 대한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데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해도 너무 안 되고 어, 이 영적 재생산의 삶을 살려고 해도 정말 누군가를 리더로 세우고 나도 리더의 삶을 살고 어, 정말 이 영적 승법번식과 재생산하는 삶을 살려고 하면 정말로 힘들거든요. <laughs> 예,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시간을 쪼개서 써야 되고 음, 정말 힘든데 그렇, 그렇다고 사람이 쉽게 변합니까? 안 변해요. 사람들이 다 받는 거에만 익숙해서 받고 그냥 자기는 누구한테 베풀지를 않아요. 받고 말아. 예? <laughs> 그런 사람들 붙잡고 또 어, 어, 도전하고 도전하면 또 부담스럽고 싫, 싫어하고 예? 또 다른 사람 또 찾아 나서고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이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게 제 얘기만 돼서는 안 되거든요. 여러분의 얘기가 돼야 되거든요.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 너무 여러분들 너무나 귀한 경험을 갖고 계신 겁니다. 그 알고만 계시지 마시고 좀 그렇게 지금 살아주세요. 지금. 예. 지금 그렇게 좀 살아주세요. 그러면 정말 힘든데 힘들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위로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위로를 경험해 보셔야 돼요. 이런 위로를. 그냥 자기 문제만 그냥 매몰돼서 나 하나만 그냥 위로받으려고 말씀 보지 말고 진짜 사명을 쫓을 때 어, 겪게 되는 그 어려움, 그 어려움을 위로하시는 그런 경험, 그런 위로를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그 예루살렘과 함께 기뻐하고 예루살렘에서 기뻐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어, 예루살렘의 회복을 마치 자기 자신의 회복처럼 생각하라는 것이고 예루살렘이 기뻐하는 그 기쁨으로 기쁨에 전적으로 동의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마치 나의 회복인 것처럼 그렇게 기뻐하십니까? 아, 그렇죠. 지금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 십일 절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라. 그래서 젖을, 젖을 주는 존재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이 젖은 영적인 어떤 어, 그런 공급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십 절은 구 절의 근거가 됩니다. 아, 구 절에서 아니, 이제 십일 절은 십 절의 근거가 됩니다. 십 절에서 기뻐하라고 그랬잖아요. 기뻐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은 히브리어 어, 레마안으로 시작합니다. 이거 왜냐하면이라는 뜻이에요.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그에게 평강을 강같이 그에게 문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리니 너희가 그 성읍에 젖을 빨 것이며 너희가 그 옆에 안기며 그 무릎에 놓을 것이라. 역시 비슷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회복된 예루살렘에 큰 평강을 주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고요.
어, 그리고 문 나라의 영광을 넘치는 시내같이 주겠다. 어떤 어, 넘치는 시내같이 그 영광을 주겠다. 이 말씀은 일단은 여기서 시내라는 것은 와디입니다. 와디. 이 와디는 팔레스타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이 독특한 지형인데요. 어, 건기 때는 그냥 완전 말라서 말라 있어서 광야 같고 사막 같은 곳이에요. 그런데 우기 때 이 갑자기 여기에 홍수처럼 시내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게 어, 그래서 지금도 그런데요. 지금도 이제 요르단이나 이런 쪽, 이제 그쪽, 이제 이스라엘 쪽 이쪽 여행하다 보면은 어, 광야를 지나 지날 일이 있을 때 갑자기 저기서부터 큰 물줄기가 형성이 돼서 막 이렇게 몰려올 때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그 가이드 말을 잘 듣지 않으면 <laughs> 사고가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와디인데 이게 이쪽 지방의 독특한 지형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이 물을 머금지 않는 천수답이라는 지형 때문에 저기 멀리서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비가 와도 아, 그 물이 큰 물줄기가 돼서 강줄기처럼 크, 정말 큰 물줄기거든요. 물줄기가 돼서 홍수처럼 갑자기 막 이렇게 몰려오는 거예요. 이걸 와디라고 그래요. 근데 건기 때는 여기 언제 물이 흘렀냐는 것처럼 완전히 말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나라의 영광이 넘치는 시내같이 이 영광을 주겠다는 것이 바로 이, 이 물줄기, 이 우기 때 갑자기 형성된 엄청난 물줄기처럼 이 영광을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어, 여기서 그 이 주신다는 이 주신다는 의미가 어, 이것이 어, 이제는 그 시내가 물줄기처럼 흘러 흘러오는데 예, 영원히 마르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 그만큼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경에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죠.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여기서 자식은 어린아이는 아니에요. 어, 히브리어로 어, 이쉬인데 어린아이는 아닙니다. 이거 이 어린아이를 지칭한 단어가 아니라서 어, 이, 이, 어, 다 큰 자녀인데 그 자녀를 위로한다는 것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어, 위로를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그렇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가 십사 절에 나와 있죠. 마음도 기쁘고 뼈도 무성하고, 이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모두 전인격적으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어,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 결국은 끝까지 복음을 거부한 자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임할 것이라고 얘기함으로써 어, 우리가 어, 영원한 형벌이 있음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마치 요새 어, 지옥이 형벌의 개념으로서의 지옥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이제 요즘 막 있는데, 아니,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놀랍죠? 네, 있어요. 유튜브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유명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요즘에 그런 어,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죠. 예. 겉으로는 기독교지만 사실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자유주의 신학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어, 그런 사람들이 마치 기독교 목사인 것처럼, 기독교 신학 교수인 것처럼 어, 굉장히 이제 나와서 진화론도 얘기하고 예, 얘기합니다. 어, 자유주의 신학은 간단히 말하면 성경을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지 않고 후대 사람들이 편집하고 어, 예, 그런 책이라고 이제 보는데, 어, 그런 사람들이 또 진화론을 다 받아들여요. 어, 그 교회에서 진화론을 부정한, 부정하고 진화론을 부정하면서 나오, 나온 창조과학이라는 이론을 사이비 과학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창조과학은 진리가 아닙니다. 창조과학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 그 절대적으로 창조과학이 다 맞다고 할 수 없죠, 당연히. 어, 그런데 어, 진화론은 그러면은 사이비 과학이 아닌가요? 네, 그렇죠. 진화론은 절대 진리인가요? 어, 마치 그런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 사람들은 창세기 일 장 하나님이 단숨에 말씀으로 창조하셨, 창조하셨음을 믿지 않습니다. 하여튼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이제 지옥을 형벌로서의 지옥의 개념을 무시하거든요. 지옥은 있는데 형벌의 개념은 없다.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죠. 십사 절을 봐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마지막에 진노하심으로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은 영원히 지속되는 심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결국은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우리를 온전히 회복하실 것을 어, 우리가 기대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삶에 많은 큰 힘을 줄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